사랑의 마음을. 생각하라. 생각하라 저 구름대를 즐기는 사랑에 거룩하고 아름다운 사랑의 마음을. 예, 너무 잘하십니다. 그 다음에 우리 그 다음 장에 보면은 매기의 추억 잘 아시죠? 이것도 미국 민요입니다. 옛날에 금잔디 동서면 메기같이 앉아서 놀던가 물레방아 소리 들린다 내기 내 사랑하는 내기야. 동산 숲으로 둥가지고 장미꽃을 피어가였다. 옛날의 노래를 모르자 내기 내 사랑하는 내기야. 지금 우리는 지금 우리는 돌 터지고 메기 머리가 백머리가 되었다. 옛날의 노래를 모르자 내기 내 사랑하는. 자, 하나만 더 하고 시작한답니다.
하나만 더 하고 시작합시다. 예.
그 다음 그, 그 다음에 동무 생각이라는 거 하겠습니다.
예. 동무 생각이요?
네.
육십칠 장입니다.
왕의 장막과 같은 내 맘에 가득 같은 내 거구야 내 맘에서 못 올 때에는 모든 슬픔이 사라지리라. 송유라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해도 될까요? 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랫동안 저희 은빛대학이 팬데믹으로 인해서 개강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어렵고 아직 부족한 부분도 있고 아직 완전하지는 않지만 그러나 조심스럽게 우리가 개강 예배를 드립니다. 이 개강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고 젊었을 때의 기쁨을 하나하나 새록새록 기억하며 우리 삶이 날마다 활기차고 보람된 삶으로 영광 드리는 삶이 될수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 은빛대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 다 이거 하나씩 가지셨죠? 예, 한번 보십시다. 여러분들이 궁금한, 궁금한 부분들은 조금 이따가 우리 장선생님이 다 소개를 해 주실 거고요. 오늘 이제 제가 개강 순서만 좀 보겠습니다. 열 시 반부터 열한 시까지 삼십 분 동안 기도 및 환영 인사 제가 담당합니다. 그리고 열한 시 십 분부터 열두 시까지 오리엔테이션하고 소개하고 강사 소개하고 클래스 소개하고 그리고 점심 식사합니다. 그리고 어, 스마트폰, 컴퓨터, 그 다음에 노래교실, 아, 노래 부르기. 맞죠? 노래 부르기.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일정이 마무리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궁금하신 거 없으시죠? 네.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이제 제가 여러분과 함께 활기찬 인생, 행복한 삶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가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왜 하필이면 활기찬 인생, 행복한 삶이냐? 이게 우리 은빛대학의 비전이자 교훈이자 표어입니다. 그래서 죽을 때까지 우리는 뭘 외쳐야 되느냐? 활기찬 인생을 살자. 그리고 행복한 삶을 살자. 이 두 가지만 하면은 죽는 순간까지 아쉬울 게 없습니다. 근데 이 두 가지를 못하면 죽을 때 아쉬워. 아우, 내가 좀 활기찬 인생을 좀 살걸. 내가 좀 행복한 인생을 살, 어, 행복한 삶을 살걸. 이 두 가지 비결은 어디에서만 제공이 되느냐? 성공회 가든그로브교회 은빛 대학을 통해서만 제공이 됩니다. 여기와 앉아 있어야만이 뭐예요? 활기찬 인생, 행복한 삶이 됩니다. 왠지 동의를 안 하신 것 같아요? 네. 동의하시죠? 네. 뭐 억지로 인사받습니다. 그렇게라도 해야 또 제가 위로가 되니까. 자, 우리가 인생이, 제가 할아버지가 됐습니다. 예? 할아버지가 됐어요. 근데 이 녀석이 제가 이제 어, 가지를 못하고 사진으로만 보는데, 사진으로 보는데, 이름이 먹고 자고 하는 일이 먹고 자고 먹고 자고 기억나시죠? 우리도 다 태어나서 먹고 자고 먹고 자고가 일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가 어, 저 먹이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깨 한번 주무르고 또 다리 쭉 피겨서 주무르고 그러면서 뭐 이놈 자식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착하고, 그래서 태어나면 막 한, 막 태어난 어린아이가 하는 일은 뭐냐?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는 것이 일이에요. 그러죠? 그렇습니다. 그러다가 우리가 이제 커가, 크게 커가지고 학교를 가면 하는 일이 뭐냐? 학생은 공부하는 일. 그래서 여러분들 학교 가서 우리가 이 저 토요일 날이나 이렇게 교장 선생이 뭐 강단에 서가지고 훈시하잖아요. 훈시. 그러면 늘 선생, 교장 선생님이 하는, 하는 얘기가 뭐냐면, 학생은 첫째도 공부, 둘째도 공부, 셋째도 공부, 그놈은 공부. 그래서 보니까 제가 학교 다니면서 느낀 게 뭐냐면요, 공부 어, 이렇게 꼴찌 하는 놈은 모르지만은 중간치 하는 놈들이 일 등 하는 놈보다 공부를 더 많이 합니다. 더 많이. 제 경험이 그랬죠. 저는 학교를 다니면서 평생 전교에서 일 등 한번 해보지 못하고 저반 놈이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내가 저놈은 어떻게 공부를 하기에 맨날 일 등을 하지? 보통 일 등, 이 등, 삼 등이 돌아가면서 합니다. 돌아가면서. 그 안에는 우리가 중간치는 결, 절대 끼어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놈들을 봤더니 그놈들은 타고나는 놈들이에요. 이놈들을 보면 맨날 놀아. 맨날 어영부영해. 근데 시험 볼 때 보면은 맨날 잘 맞아. 그 비결이 뭔지 몰랐어요. 나중에 보니까 공부를 잘하게 태어난 놈들이에요.
그래서 그런 놈들도 열심히 공부하고 중간치도 못 살든 못, 어, 일, 일 등을 못해도 열심히 합니다. 학생은 일하는 것이 뭐냐? 공부하는 거, 공부하는 거. 학교를 딱 졸업을 했어요. 자, 하우령이 생기죠. 네, 학교를 딱 졸업을 했어요. 학교를 졸업을 하고 이제 새해 진출을 하면은 여기 뭐야, 사회에 진출하면은 사회에 진출하면 하는 일이 뭡니까? 돈 버는 일이 일이에요. 돈 버는 일. 예? 돈 버는 일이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학교 졸업하고 은퇴할 때까지 얼마나 많이 일을 많이 했어요. 돈 버느라고 정신없이 맨날 그냥 아침에 별 보고, 어, 출근했다가 별 보고 퇴근한 사람들이 허드룩하고, 제가 한국에서 가끔 전철을 첫 차를 탈 때가 있어요. 새벽기도 가려고. 첫 차. 첫 차 새벽, 어, 새벽기도 가려고 전철을 타면 첫 차 전철을 타는 사람 대부분들이 다 일용직 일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도시락 싸고 꼬박꼬박 졸고 있는 것을 맞은편에서 보면서 제가 생각이 늘 그런 마음이 생겼어요. 저렇게 열심히 살고 저렇게 열심히 일하는데 왜 가난하게 살고 왜 힘들게 살까? 그래서 돈 벌 줄 아는 사람은 또 돈을 잘 벌더라고요. 근데 돈 벌 줄 모르는 사람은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열심히 쎄빠지게 일을 해도 또 가난하게 살더라고요. 하여간 우리는 그래도 일, 일단은 또 돈 벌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우리 이제 이 연세가 되신 거예요. 네? 돌아보니까 남는 건 뭐만 있냐면 온몸에 골병 든 것밖에 없고 여기저기 쑤시고 아프고 그냥 애들이 물어보면은 엄마 요즘에 아빠 어떻게 지내? 그러면 오, 나 잘 지낸다 얘기가 아니고 아이고 나 요즘에 무릎 아파 죽겠다. 아이고 나 요즘 어깨 쑤시 아파 죽겠다. 요즘에 아이고 내가 어디 아파 죽겠다. 그러니까 자녀들이 이제 전화를 할 때 물어보질 않아요. 엄마 어떻게 지내? 아빠 어떻게 물어보질 않아. 물어보면은 계속 아프다는 소리밖에 안 하니까 이게 안, 왜냐면 우리는 걸어다니는 종합병원입니다. 그러죠? 어디 아프면 어디가 이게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열심히 살다 보니까 남는 게 그렇단 말이에요. 근데 더 어려운 게 뭐냐? 그런 것까지는 우리가 견딜 수 있는데 제일 힘든 게 뭐냐면 고독한 거, 외로운 거, 외로운 거. 이게 제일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제일 힘들고 어려운, 어려운 게 이제 그런 부분인데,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살다 보니까 우리가 다가오는 것은 이런 것들 뿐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는 앞으로 남은 삶이 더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것 열심히 살았어요. 그렇죠? 이제는 우리가 나를 위해서 내가 사는 인생이에요. 근데 나를 위해서 나를 있는 인생, 사는 인생인데 진즉 알았더라면 내가 이렇게 안 살았을 텐데 후회되신 분이 많을 거예요. 네? 근데 이제 다 인생 살고 이제 황혼의 마지막, 마, 마지막 분이 와 보니까 내가 진즉 인생을 알, 살아, 알았더라면 이렇게 살지 않았을 텐데 후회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그러나 늦은 것이 늦은 게 아니야. 이제라도 이제는 나를 찾으면 돼. 나를 알면 돼. 내가 누군지를 알면 이제는 남은 인생 자식 의지하지 않고 사람 의지하지 않고 내가 기쁘고 즐겁게 활기차게 행복한 삶을 뭐 할 수 있어요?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하는 일은 뭐냐? 아기가 막 태어나면 하는 일이 뭐라 그랬죠? 먹고 또 자고, 그게 일이야. 근데 이제 우리 연세가 드시면, 연세 드신 우리가 하는 일이 뭐냐? 먹고 자고. 여러분, 아기가 우유, 우유를 먹을 때 짠지 매운지 알고 어, 음식을, 우유를 먹습니까? 그냥 먹는 거예요. 왜, 왜요? 살려고. 이제 우리 이 연세가 되시면 여러분 아무리 맛있는 것 가서 먹으면 음식 맛 아십니까? 예? 아이, 제 어머니가 음식 솜씨가 엄청 좋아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짜죠, 음식이. 그래서 이게 왜 짜지? 왜 짜지? 어머니, 이게 너무 짜. 엄마, 이게 왜 짜죠? 그랬더니 아니래, 내 입에는 다 맞다는 거야. 다 맞다. 나중에 보니까 어머니가 그 맛을 그걸 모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소금을 넣으니까 그냥 짜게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연세가 드시다 보면 맛도 몰라요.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 뭘 해야 돼요? 살기 위해서 먹는 거예요. 그래서 먹는 걸 잘 드셔야 돼요. 먹는 걸. 애기가 놀고 먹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는 것처럼 연세 드셔서 또 할 게 뭐냐? 먹는 걸 잘 드셔야 돼요. 두 번째로는 뭘 잘, 잘 하셔야 돼요? 예? 노는 걸, 자는 걸 잘 하셔야 돼요. 자는 걸. 자는 걸 잘 주무셔야 돼요. 요즘에 보통 새벽, 보통 초저녁에 대부분 연세 드신 분들은 한 여덟 시부터 졸기 시작해가지고 뭐 한 열 시, 열한 시 딱 되면 이제는 눈이 동글동글 떼져가지고 또 잠이 안 옵니다. 그래가지고 티비 틀어놓고 그냥 또 시간 보내고 또 어떤 분은 새벽 두, 두 시, 세 시면 대부분 일어나죠. 저도 요즘에 조금씩 그런 현상들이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옛날에는 모르는데 요즘에는 한 새벽 세 시나 이렇게 일어났잖아요. 다시 자려고 하면 잠이 안 와죠. 아, 그래서 내가 이게 왜 이러지, 왜 이러지는데, 아, 그래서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 이해, 이해가 되게 됩니다. 여러분 똑같죠? 네? 새벽잠, 뭐 아침 아홉 시, 열 시까지 주무신 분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잘 자는 게 또 우리 일을 거예요. 잘 먹고 잘 자고. 마지막이 뭐냐, 마지막이. 이제는 놀 줄을 잘해야 돼. 애기, 애기 때는, 애기 때는 먹고 자고 먹고 자고가 이랬는데 연세 드시고 나서는 한 가지가 더, 더 붙어진 거예요. 먹고 자고, 먹, 잘 먹고 잘 자고 그 다음에 잘 놀자, 잘 놀자. 잘 놀아야 돼요. 잘 놀아야 우리가 이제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그걸 잘 노는 방법은 어떤 것이냐? 어떤 게 잘 노는 거예요? 어떤 게? 우리가 잘 놀기 위해서는 우리가 세 가지가 어, 어, 따라와야 돼요. 첫 번째는 영적으로 건강해요. 영적으로. 뭐니 뭐니 제가 신부다 보니까 마지막 돌아가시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그런데 많이, 많이 봤는데요. 이분들이 뭐가 문제냐면 죽음의 마지막 터널은 나 혼자 들어가요. 어느 누구도 동, 동행해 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더더군다나 한국 같은 경우는 모르겠지만 미국에서는, 미국에서는 죽을 때 마지막 임종 때 자식들 다 불러, 불러다 놓고 자식 보는 데서 죽은 사람 별로 못 봤어요. 전부 다 다 마지막 그런 널싱홈에 가가지고 거기서 그냥 죽어 가, 돌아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식들은 언제 오냐? 죽고 난 다음에 자식들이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어, 널싱홈에서, 아, 저 신부님 아무개가 지금, 어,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자식들에도 연락하고 저희도 연락했겠죠. 제가 저보다 먼저 온 자녀를 내가 못 봤어요. 네. 제가 항상 먼저 가는 경우가 많았어요. 네. 왜? 자식들은 갑자기 하는 일이 있는데 그 마무리하고 와야 되니까 어차피 죽은 사람이 지금 간다고 엄마가 죽은 사람이 내 엄마 내가 와서 빨떡 일어나지도 않을 거니까 어차피 그냥 그렇다는 거예요. 서운해하지 마세요. 이게 자식과 부모 사이, 사이 왜? 부모는 내리사랑, 자식은 또 자기 자식, 어, 챙기느라고 부모의 관심이 이순위, 자기 새끼가 일순위. 여러분, 자기 자식을 위해서는 크레딧 카드 빚내가지고라도 사주지만 엄마 아버지를 위해서 크레딧 카드 빚내가면서 엄마 아버지 챙겨준 자식 그렇게 안 있어요. 네. 자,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아시고, 그래서 잘 노는 방법이 중요하다. 그래서 영적인 것들이 중요하다. 그래서 마지막 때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하세요. 예수 믿는 사람 정말 예수님 열심히 믿으세요. 왜? 마지막 예수 우리가 죽음을 맞이하게 될 때 천군 천상과 우리를 데리러 옵니다. 데리러 와요. 안 믿어져요?
제가 우리 아버님이 돌아가시기 삼 일 전에 제가 열세 살 때 저희 아버님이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아버님이 삼 일 전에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얘들아, 나를 데리러 왔다. 이제 내가 가야 될 때가 다 됐다. 삼 일 전에. 우리는 안 보여요. 안 보이는데 데리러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 일 후에 정말 돌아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아, 그래서 천사가 데리러 오는구나. 그래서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가 행복하게 건강하게 사는 어, 비결의 첫 번째가 뭐냐면은 예수님을 잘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또 뭐 다른 종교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그분들이 믿고 있는 그것들을 잘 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냐면 정신적인 건강이 중요해요. 정신적인 건강. 예, 정신적인 건강이라 우리가 정신줄을 잘 놓을 때가 많이 있잖아요. 잘 놓을 때가 많이 있는데 이 정신줄을 우리가 잘 놓지 않고 계속 죽을 때까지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은 뭐냐? 네트워크를 잘 만들어가야 돼요. 네트워크. 여러분 아시죠? 사십 대 때 친구 줄어들고, 오십 대 줄어들고, 육십 대 줄어들고, 칠십 대 줄어들고, 팔십 대 줄어들고, 돌아보면 친구들 다 죽고 한두 명밖에 남지 않았어요. 어, 다음은 내 차례구나. 이제 친구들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있는 친구들만 가지고 멀뚱멀뚱 쳐다보면은 그냥 이제 소통이 없어진 거예요. 그러다 보면 자기 생각, 자기 혼자만 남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네트워크가 없어지다 보면은 그냥 정신줄 놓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건강하게 사는 법은 뭐냐? 새로운 친구들을 만들어가야 돼요. 근데 새로운 친구들을 만들어가려면 아무나 만들, 만들 수 없잖아요. 마음에 드는 친구가 있어야죠. 그래서 우리가 이 은빛대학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집에서 혼자 고독하게 외롭게 하지 마시고 우리 교회로 오셔서 은빛대학에 와서 같이 부딪히고 같이 만나고 그러다 보면 알고 네트워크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길 가다 만나면 오, 은빛대학 누구 아무개 아닙니까? 그러면 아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시장에 가서 아는 사람 하나 만나면 얼마나 기뻐요. 누가 아는 체 주면 얼마나 기뻐요. 근데 카트 끌고 가는데 아는 사람도 없고 자기만 하면 그같이 또 애로운 게 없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 식당에 가서 아는 사람 아, 인사할 수 있고. 그래서 정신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은 뭐냐? 친구들을 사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어렸을 때는 집을 팔아서 책을 사라고 그랬고, 그죠? 연세가 드신 우리는 호주머니를 비워서 친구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친구를 밥 사준, 잘 사준 친구는 친구가 많이 따라와. 근데 절대 밥 안 산 친구는 친구가 있는 친구도 떨어져. 저 친구를 가면 맨날 얻어먹기만 하고 사줘. 오늘 또 만나자고 전화가 왔는데 누가 커피값 살까? 누가 빵값 살까? 누가 밥값 살까? 아, 나 호주머니 두들기면서 몰라. 야, 오늘 좀 만나. 나, 나 오늘 시간 없다. 못 나. 어, 시간. 이렇게 떨, 해버려. 그 친구가 없어져 버려. 그러니까 짜장면 값이 한 십오 분 합니까?
십오 불이에요. 그러니까 아끼지 마시고 있는 돈 가지고 친구를 사귀어야 돼요. 그래서 제발 저 좀, 어, 짜장면도 좀 사주시고, 네? 젊은 친구 만드는 게 얼마나 좋아요. 저 같은 젊은 친구 여러분 만들 수 있어요. 어디 가서 젊은 친구, 길 가는 친구 만나가지고 야, 우리 친구 하자 하면 아, 한번 보고 누가 친구예요. 그러나 저는 항상 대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어, 혼자 식사하러 가는데 앞에 상대해야 될 친구가 필요하다 그러면 전화하세요. 제가 늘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하여간 자, 그래서 친구를 많이 사귀어야 돼요. 그래서 그 정신 건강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육체적인 건강이에요. 육체적인 건강. 몸이 건강이 뒷받침이 돼야 뭘 하잖아요. 그래서 건강을 잃으면 모든 걸 다 잃는다고 그러잖아요. 예? 돈 아무리 가지고, 많이 가지고 있으면 뭐합니까? 돈 많이 가지고 있으면 뭐예요? 정신 건강 잃으면 다 끝나는 거예요. 그게 정신 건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은빛대학에서 세 가지를 제공합니다. 영적인 건강을 제공하고, 정신적인 건강을 제공하고, 세 번째 뭘 제공해요? 육체적인 건강. 그래서 프로그램을 짤 때 보면은 노래 부르기, 라인 댄스, 또 기타 치기, 또 컴퓨터, 또 스마트폰, 뭐 이런 것들이 다 보면 다 노는 거야. 그냥 와서 그냥 부담 없이 와서 놀고, 부담 없이 즐기고, 부담 없이 친구 사귀고, 부담 없이 이런 사람 저 사람 얘기하고, 그러다 보면 우리가 인생이 어떻게 되겠어요? 활기찬 인생, 행복한 삶이 됩니다. 그래서 그걸 우리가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뭐 질문 있으세요? 또 궁금한 것, 아우, 신부님 거기다 조금 더 더 보탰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신부님 그건 나, 저, 어, 저, 어, 이게 저 동의할 수 없습니다. 하는 얘기 있으면 말씀하세요. 네. 있으세요? 없으세요? 없어요? 그러면, 오, 있으세요?
있습니다.
예, 예.
매일 아침마다 저 신부님이 저 그 아침 매, 매일 그러니까 저거 기도 및 인사가 있잖아요.
예, 매주 합니다.
예, 요 시간이 십오 분인데 너무 짧을 것 같아요.
매주.
그래서 요 시간을 한 조금 늘려주셨으면 해요.
아니요.
왜냐하면 네 시간 중에서 요 십오 분은 너무 짧으니까
그게 길면 내가 힘들어요. 제가, 제가 힘들어요.
예, 예, 조금 늘려, 한 십 분이라도 늘려주시면은 유익한 거를 더 많이 얻을 수 있을 거니까.
예.
예.
그걸 좀 늘리면 제가 힘들어가지고 제가 스트레스 받아서 제가 못합니다.
아, 그런가요?
아, 죄송합니다.
아, 그러시구나. 근데 우리한테는 유익이 되는데.
조금 아쉬운 게 좋아요. 아쉬운 게.
내가 많이 빼먹을 수가 있고.
네. 자, 또, 또, 예. 하여튼 뭐, 예.
예.
감사합니다. 또 다른 뭐 질문 있으세요? 자, 이번 주하고 다음 주까지 우리가 학생들을 받고 다음 주부터는 가능하면 이 몇 명이 되더라도 이 모임으로 가려고 그렇게 합니다. 사실은 어, 이 숫자 정도에서 조금 더, 더 늘어나면 좋긴 하지만 너무 많아도 조금 지금 상황이 팬데믹 기간이라 좀 조심스러워. 저도 사실은 이걸 오픈을 해야 되나 개강을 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고민과 갈등을 많이 했어요. 그러다가 어렵게 내린 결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하시고, 자, 여기까지 제가 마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장선생님 나오셔서 어, 오리엔테이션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까지 해야 됩니까? 예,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제가 잠깐 좀 보겠습니다. 어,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이, 벌써 이 년이 훌쩍 지나가 버리고, 이렇게,
시간표가
네?
시간표, 시간표 좀.
네. 어, 제가 뭐 시간표대로 하면은 식사하기 전까지 제가 이 이야기를 계속 해야 되는데, 그럼 또 지루하실 거고, 간단하게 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좀 말이 좀